안녕하세요. 저희 어디에 와 있나요 지금?
저희 본사 건물 앞입니다. 센터원. 네.
미래에셋 센터원 빌딩.
네네.
저희가 일하는 곳입니다. 근데 저희 오늘 왜 나와 있나요?
차 한번 타보려고 왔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테슬라 모델 Y.
아니 근데 한국에 모델 Y가 있긴 한 거예요?
아, 저희가 또 어렵게 구했죠.
와, 대단합니다.
네.
아 근데 저희 문제가 있잖아요. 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합니까?
전문가분을 모셔야죠. 저희 모카의 김한용 편집장님 모셨습니다.
우와, 제가 팬이에요.
어서 오세요.
예, 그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네네,
편의점 사인. 네, 일단.
저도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대단한 분들 사이에서니까 제가 두근두근합니다.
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세상에. 아, 아닙니다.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편집장님께서 이렇게 저희가 타고 시승할 때 좀 잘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당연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저희 주차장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이야, 엄청 좋습니다.
아, 세상에.
오.
일단 시트가 굉장히 푹신해요.
예, 예.
미국적인 자동차죠. 미국 자동차는 유럽 자동차하고 다르게 시트를 좀 푹신하게 만드는 그런,
음, 그러니까요.
아,
어.
미국 쪽의 럭셔리를 보면 소파들이 이렇게 푹신하고 주름이 져 있어요.
아, 맞아요.
유럽 쪽은 이태리나 이런 데 보면 소파들이 딱딱합니다. 네모 반듯해요.
음,
시트에 앉았든 안 앉았든 그냥 빤빤한 걸 유지하는 그게 유럽적이고, 미국은 어느 정도 좀 몸을 감싸는 형태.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푹신한 거고, 이 푹신한 게 우리나라 소비자들한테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네요.
그리고 딱 출발할 때 그냥 가속 페달만 밟았어요. 저는 아이오닉이나 뭐 이브이식스나 우리나라 자동차들 보면 전기차라도 반드시 버튼을 누르고 출발하거든요. 얘는 버튼이 없어요.
아, 어? 오.
차에 타는 순간부터 그냥 온입니다.
아.
엔진 시동 버튼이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
그럼 그냥 가속 페달만 딱 밟으면 출발하는 거네요?
그렇죠.
음,
오.
문 열고 들어와서 바로 밟으면 바로 출발하죠. 어떤 사람들은 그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죠.
그러게요.
네네네.
예.
온이 없이 바로 출발하니까 위험하지 않냐.
네네.
근데 테슬라 생각은, 아니 그게 시동 버튼이라는 거 옛날에 엔진 시대부터 있었던 구시대의 유물일 뿐이지 그걸 굳이 전기차 시대에도 끌고 올 필요가 있냐.
음, 음, 음. 네네.
생각해보면 그거 필요 없지 않냐, 이런 얘기죠.
참, 여기 그 필터도 되게 좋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정말 많이 <laughs> 알고 계시네.
어우, 뒷자리로도 바람이 쌩쌩 나와요.
아, 제가 괜히 온 것 같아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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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렇게까지 다 잘하고 계실 줄이야. 모델 X 같은 경우는 화학 무기 방어 모드라는 게
테러 그것도
와, 어, 네.
있어요. 이 안을 양압으로 만들어서 양압 병동처럼 그렇게 이 안에 공기를 계속 밀어 넣어주고 이런 틈으로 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양압을 계속 만들어 놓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어요.
예. 어, 예, 예. 음,
그만큼 필터가 엄청나게 큰 거죠. 왜냐하면 보통의 자동차들은 앞쪽에 엔진룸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사실 필터를 넣을 만한 공간이 그다지 없어요. 근데 얘는 전기차니까 이 앞쪽 전체에다가 필터를
아, 없으니까.
와,
깔고 그만큼 넓은 필터에서 많은 공기를 들여오게 할 수 있는
아,
거의 그냥 뭐 집에서 쓰는 그 가정용 공기청정기가 한 대 들어가 있는 거네요.
거죠. 아, 공기청정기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회사에서 써야 되는 그런 공기청정기 같은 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여기 화면 보면 막 주변에 차들이랑 이렇게 별의별 걸 다 인식하네요. 아까 보니까 사람도 인식했어요.
어, 어,
어, 그죠.
사람, 자전거.
자전거.
오, 그렇다.
네.
네.
우와.
정말 놀라운 점은 테슬라는 이미 자율주행을 하기 위한 그런 센서들을 다 갖고 있어요.
네. 네.
기존에는 자율주행하려면 벨로다인이라든지 뭐 이런 라이다를 설치해야 된다라는 게 기본 상식 같은 걸로 돼 있었는데, 일론 머스크 생각에는 그게 너무 비싸고
네. 음. 예.
음.
무엇보다 그게 어글리하다, 그렇게 생긴 걸 차에다 어떻게 다냐
음.
음.
라면서 카메라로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실제로 차에는 필요 없는 카메라를 엄청나게 많이 붙여놨습니다.
네.
이 차에는 아홉 개의 카메라가 붙어 있고요.
아. 예.
초음파 센서는 열두 개가 들어있어요.
음.
와.
그리고 레이더도 달려 있고요. 그런 것들이 다 달려 있다 보니까 이 차는 자율주행을 위한 기본기는 돼 있었던 거죠.
와. 네.
초창기에는 이 정도로 잘 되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여기에 기능을 계속 소프트웨어로 원격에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자율주행이 점점 가깝게 다가오고
네. 네.
음.
있어요.
와.
미국에서는 완전 자율주행 같은 것을 테스트하기도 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이 상태로 핸들 잡지 않아도 막히는 길 정도는 그냥 자기가 알아서 간다.
네. 음.
음. 아, 너무 편하겠다.
아.
고속도로도 알아서.
고속도로 같은 데 차 밀리면 엄청 피곤하잖아요.
아, 너무 좋다.
가끔 하다가 무슨 추석 때 어디 지방 가야 되고 이러면 제가 밟은 건 아니고요.
아, 예.
<laughs> 얘가 밟았기 때문에 약간 거칠게 좀 생-, 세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아,
시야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끼어드는 차가 있어도 크게 사고가 난다거나 이러진 않아요.
어.
스스로 빵빵 눌러주진 않나 보네. 비켜!
<laughs> 와, 와, 그런 기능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기능 필요할 것 같은데요?
야, 세상에.
자.
머스크 씨, 아, 미래에셋 구독하셔야 됩니다.
어, 이게 좀 달라요.
근데 아무튼 이게 하늘이 다 보이는 건 정말 좋아요, 이거.
글라스 루프라고 하는데 이게 개방감이 진짜 훌륭해서 뒷좌석에 앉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차박 같은 게 요즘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차박을 할 때 누워서 이걸로 하늘을 보게 돼요.
아, 별을 보면서 자는 거예요?
아.
그렇죠. 별 보면서 자고.
좋네.
근데 더울 것 같아요, 여름엔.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야 되겠네요.
어.
주행거리 짧아지는 거 아니에요? 에어컨 너무 틀어서?
아, 그래도 주행거리에서는 넘사벽의 주행거리죠.
예.
이 차의 주행거리는 오백십일 킬로미터,
어.
아.
오백십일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에서 오백 킬로미터 넘는 첫 번째 자동차죠.
와, 대단하네.
그럼 부산까지 그냥 갈 수 있겠네요.
근데 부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고, 근데 보통 부산 가는 일이 그렇게 많진 않고,
어.
그쵸.
그쵸, 그쵸.
사람들이 충전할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자기 집에 충전기가 있다고 해도 보통 아파트에 사시니까 그 자리를 딴 사람이 쓰고 있으면 그날 충전 못 하는 거예요.
음. 네. 맞습니다.
야.
길게는 삼 일 동안 못 한다라고 보면 삼 일을 충전 안 해도 그냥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차, 이런 게 필요한 거죠.
음. 아.
아.
그래서 장거리를 주행할 수 있는 전기차가 필요한데, 아니면 회사에 충전기가 있는 사람들.
음.
그리고 이 차는 잘 달립니다.
오!
오, 오!
이게 잘 달리는 게 특징이죠.
오!
그리고 코너링도 좋아요.
오!
어.
대박! 우와.
이게 겨울철에도 정말 대단한데, 보통 노면에 눈이 쌓여있거나 이런 경우에도 서머 타이어를 끼고서도 그런 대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예.
예전에 보니까 테슬라 모델 쓰리를 갖고 트럭을 견인하는 장면들이 많이 목격되기도 했더라고요. <laughs> 트럭을 충분히 견인할 수 있는 그런 traction을 갖고 있어요. 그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생각한 것과는 조금 다른 면이 있죠. 네.
생각한 보다 차가 일단 엄청 큰 것 같아요. 제 생각보다.
뒷좌석 앉았잖아요.
예.
넉넉해요. 다리 쭉 뻗어도 되더라고요.
어.
이런 차들이 그런 면이 있어요. 사진을 찍을 때는 이 스케일이 표시가 안 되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지를 가늠할 수가 없는데,
음.
예.
모델 쓰리 우리가 많이 봤으니까 그거랑 디자인이 너무 똑같아서
네.
그러니까요.
모델 쓰리 크기가 아닐까 생각되는데, 실제로 와서 보면은 그거보다 훨씬 높으니까 어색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맞아요. 통해요.
그리고 바퀴 같은 것도 엄청 크고, 그러니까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차가 확실히, 확실히 큰 것 같아요.
맞게 지적해 주신 게, 이 바퀴가 지금 이십 인치 휠이거든요.
와.
이십 인치 휠이니까 엄청 큰 건데 이 디자인에 맞춰서 그대로 커졌기 때문에
그러게요.
네.
그래서 이게 큰 걸로 느껴지지가 않아요.
네.
근데 실제로는 이십 인치, 이십일 인치 휠까지 있어서 이 휠 사이즈는 어마어마하게 큰 겁니다.
근데 테슬라는 배터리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아, 테슬라는 배터리가 요 밑에 있죠?
네.
아, 아, 들어가 볼 순 없네.
아.
얘는 배터리를 보이지 않게 이 차의 전체 구조의 일부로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구조 배터리라고 하는데, 그런 배터리가 하나의 프레임 역할을 하고, 그리고 그 배터리 밑에 티타늄 커버를 둬서 뾰족한 물건이 치고 들어와도 배터리가 손상되지 않도록 그런 보호 조치를 하고 있어요.
음.
그 얘기를 들어보면 사실 구조에도 나타나지만 테슬라가 배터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뭐 이런 게 사실은 저희가 읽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사실 테슬라 전까지만 해도 콜럼버스의 달걀 같은 건데, 배터리를 어디다 놔야 되는지가 자동차 회사들이 정말
예.
네.
엄청난 숙제였어요.
어, 그래. <laughs> 그랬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그러게요.
해서 트렁크 공간 전체를 사용했었습니다.
아.
아, 원래 뒤에?
예,
그, 그 무거운 걸 뒤에다 놓으면 그 막 차가 막 휘청휘청 될 것 같은데.
당연히 그렇죠. 트렁크를 아예 못 쓰게 되는 문제도 있고 그런
아, 그러네.
예, 예.
문제가 있었는데, 테슬라가 그걸 왜 그렇게 하냐, 그거 바닥에 깔지.
어.
자율주행 하려면 카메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카메라가 어디,
<laughs> 엄청 잘 보이는 데 있는데 왜 그러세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하나, 둘.
아홉 개 카메라로 이제 삼백육십 도를 다 보고 있고요.
예.
그리고 그 카메라 중에는 일부는 스테레오 카메라라고 해서 이 사람의 두 개의 눈처럼 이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카메라도 달려 있어요.
어.
사실 카메라가 있는 건 뭐 자동차 회사들이 다 카메라는 있잖아요.
예.
근데 그 카메라를 가지고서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pseudo 라이다라고 해요. 카메라가 충분히 똑똑해지면, 충분히 똑똑한 프로세스하고 결합되면 이 거리를 대략 측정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우리가 저 피디님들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이 눈으로만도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사람 뭐에 그 라이더 없는데, 우리도.
예.
감으로.
어, 감이죠.
어.
그 감을 알 수 있는 그런 프로세서가 필요하다.
예.
그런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감은 사실은 경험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많이 테스트하고 많이 다닐수록 아, 개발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전기차 보면서 항상 궁금했던 게 있어요. 이 앞은 어떻게 생겼을까? 여기 엔진이, 그러니까 이거 꼭 열어보고 싶었어요.
아, 한번 볼까요?
오, 어? 어?
어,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요?
여기 트렁크네, 트렁크.
네, 그렇죠. 테슬라는 이걸 앞쪽에 있는 트렁크라고 해서 frunk라고 이름 붙여놓고 있어요. 아, 네네, 한번 열어보시죠.
뒤에도 한번 열어보는 게 어때요? 뒤에도.
네.
근데 그거 아세요? 테슬라 트렁크는 지하 일 층이 또 있어요.
지하 일 층이 뭐야?
네.
아, 요즘 정말 듣기 싫은 말인데, 아, 애널리스트가 지하 일 층이라 그랬어.
아, 그러게요.
아,
<laughs> 여기 엄청
그러게요. 우와.
어, 야, 이게 엄청 깊은데?
깊잖아.
<laughs> 엄청 깊은데?
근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갑자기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아, 진짜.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이거, 이것도 이렇게 해서 더
어떻게 해요? 아, 진짜?
어, 아, 두 명, 어.
올릴 수 있어요.
어, 이렇게.
아, 아, 들어가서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알았어요. 아, 우리 저기 네 시에 만나는 미래 여기서 하면 되겠다. 잠시만, 근데 여기서 차박도 가능할 것 같아.
넘어가게 할 수 있습니다.
오!
어, 어, 와, 되게 넓은데요?
야, 자전거 같은 거 그냥 한 대 그냥 쑥 들어가겠다.
네, 사 대 이 대 사 이렇게, 그래서 육 대 사로 접거나 아니면 가운데 센터만 접거나 해서 긴 물건을 실을 때도 유용하고 뭐 이런
음.
저 한번 누워봐도 돼요?
식으로 접혀져요. 아, 충분히. 예.
근데 너무 좋을 것 같아. 위에가 보이잖아.
<laughs> 차박에, 차박에 로망이 있으신가
아이고, 머리 조심하세요.
우와!
보네요.
야, 약간 브로맨스 같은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어,
오,
자, 자,
어, 좋아.
와, 너무 좋아요.
어, 좋아.
아름다운 밤 되십시오.
넓지?
네.
네.
충전은 어떻게 합니까?
충전 여기서 이렇게 버튼 눌러서,
음.
아,
네, 이렇게 하죠. 전기차 충전 안 해보신 분들은 그냥 전기차 충전기 그냥 꽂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하겠지만 대부분 소비자들은 충전을 못 합니다.
네, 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어.
충전하는 게 너무 힘들고 충전하는 그 사업자마다 충전 방식이 다 달라요.
어, 어,
그래서 카드를 별도로 다 갖고 있어야 돼서 어지간한 전기차 오너들은 전기차 충전 카드를 한 열 개 정도 갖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아.
사업자 이십이 개가 각자의 카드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아, 그 이게 포트나 이런 건 다 같은 건데 뭐 결제하고 그런 게 다 다르다는 거예요?
어, 그렇죠. 결제 방식도 다 달라요.
아, 그것도 참.
어떤 건 핸드폰으로, 어떤 건 신용카드로, 어떤
음,
아유.
건 자체 카드로 뭐 다 다릅니다.
음, 어,
굉장히 까다로운데 테슬라는 아예 결제 시스템이 없어요. 테슬라 슈퍼차저라는 게 있으면 그냥 케이블 보이는 거 그냥 갖다 꽂으면 알아서, 아, 몇 번 차가 지금 들어왔으니까 걔한테 알아서 청구해야지.
네. 어. 아.
아.
알아서 그냥 백그라운드로 청구가 됩니다.
그런 어떤 인프라가 되게 테슬라가 좋은 것 같아요.
테슬라는 자동차만 파는 게 아니라 자동차 인프라까지 같이 이 세트라고 생각하고 판매하고 있는
예.
네.
거예요.
테슬라가 사실은 너무 좋은데 비싸잖아요.
비싸, 차가. 네. 이 차 비싼 거 아니에요?
그게
이거 누가 한 대 사줬으면 좋겠는데.
이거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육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어.
이 차보다 조금 더 성능이 좋은 퍼포먼스는 칠천구백구십구만 원이에요.
예.
모델 쓰리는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예.
그래서 거기서 여러 가지를 붙이게 되면 가격이 더 올라가는데, 일단 금액을 그렇게 맞춘 이유는 우리나라 보조금 정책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우리나라 보조금 정책이 육천만 원에서 딱 끊었어요.
아.
육천만 원 이하만 보조금을 백 퍼센트 주겠다. 처음에 그 얘기를 할 때는 테슬라는 육천오백만 원 정도였거든요.
음.
원래 가격을 그 정도 책정하려고 했는데, 예.
실제로 모델 쓰리는 육천오백 거의 칠천 뭐 이 정도 했었어요.
어.
그랬었는데 그런 보조금 제도가 딱 나오자마자 테슬라가 가격을 탁 후려쳐서
예.
음.
오.
그래 그러면 육천만 원? 그럼 우린 오천구백구십구만 원 할게.
<laughs>
이렇게 나온 거죠. 어쩔 수 없이 백 퍼센트를 다 주게 되는. 그러니까
그렇네요.
어.
약간 테슬라가 그런 금액적인 부분에서 정말 많이 낮출 수 있는 그런 capa가 있었던
예.
어.
것 같아요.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 뭐 당연히 좋죠. 뭐 보조금 받게
소비자 입장에서
근데 주변 말씀하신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회사가 마음을 먹으면 가격을 낮출 수 있다는 거잖아요.
해주니까.
네, 맞습니다.
예.
사실 우리나라의 모델 쓰리가 굉장히 저렴한 편이긴 하지만 중국에서 수입할 수도 있는 상태거든요.
네.
음.
음.
중국의 모델 Y, 모델 쓰리는 일본에 수출되고 있어요. 일본 사람들이 선택할 정도로
그렇네요.
음.
이게 소비자들이 그렇게까지 거부감이 없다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에서도 가격을 더 낮춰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중국산 모델 Y, 모델 쓰리를 가져와서 가격을 더 낮출 가능성도 있어요.
네. 그럴 수 있네요.
음. 그럼 보조금 얼마 받나요?
이 차는 보조금의 오십 퍼센트를 받게 되는데 보통 서울 기준으로 했을 때 육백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게 됩니다.
네.
아, 오십 퍼센트가 육백만 원?
네.
모델 쓰리 롱레인지 같은 경우는 어, 보조금 백 퍼센트를 받아서 천이백만 원을 받게 돼요.
네.
보조금 천이백만 원 받고 나면은 갑자기 나라의 고마운 <laughs> 마음이 생기고, 아니 내가 세금을 내기만 했지 받기는 또
그러게요. 어, 돌려받네.
그렇죠, 그렇죠.
처음이다.
어, 예.
어, 진짜 받아본 적이
어, 감사하게
좋네.
없는데.
되고, 어, 전기차 살만하구만. 네, 이렇게 됩니다. 어쨌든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일단 운전을 한번 해보시죠.
네.
운전해보면 또 어떤 느낌일지.
아, 너무 설레네요.
아, 그러게요.
네,
드디어.
전기차입니다. 얘기해주세요.
저희 전기차예요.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됐네요.
아니, 너무 혜택이 많다. 보조금도 주죠. 뭐, 주차비도 할인해 주지.
톨비도 할인되나?
톨게이트비도 오십 퍼센트입니다.
우와.
공항 하루 주차가 만 원인 주차장에서 오천 원이니까 하루 오천 원이면 한 삼 박 사 일 출장 갈 때나 뭐 이럴 때 그냥 차를 세워놓고 가게 되더라고요.
편집자님 그런 네. 얘기도 제가 들었어요. 테슬라가 안전하다.
사고가 났을 때 그때 이 차의 구조를 얼만큼 보존할 수 있는가,
음.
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네.
엔진 자동차는 앞에 있는 엔진이 사고가 나면 밀려 들어오면서 실내 쪽을 밀고 들어와요.
아, 사람이 다치겠구나.
아.
그래서 사람이 다치게 되는데, 이건 앞에 있는 저 공간 자체가 다 crumple zone, 찌그러지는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찌그러지는, 네,
그러네. 충격을 흡수해 주겠네요.
아.
그래서 충격 흡수가 앞쪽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차 측면에서 충돌했을 때도
음.
예.
이 차 아래쪽에 배터리가 구조 배터리라고 했잖아요.
아.
아.
그래서 그 배터리 팩 자체가 엄청 단단하기 때문에 측면에서 받아도 충분히 안전하게.
아.
네.
지금 가는 거야? 지금? 그 이 목적지대로 가는 건가요? 한번 가봐.
어, 그건 navigation on autopilot이라는 건데요. 그거는 지금 되진 않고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굳이 신경 안 써도 돼요. 신경 안 써도 돼요.
안 멈추면 어떡하지?
브레이크에 발 밟지 말아보세요.
오, 자기가 멈춰.
네. <laughs>
와. 와, 신기해.
앞차가 가면 출발하겠죠?
네, 앞차가 가면 출발합니다.
음, 음.
지금 우리나라는 신호등을 인식하는 기능이 아직 안 들어와 있는데, 미국은 신호등 인식 기능이 들어와 있어서 신호등 빨간불 되면 자동으로 서고 파란불 되면 자동으로 갑니다.
음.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불가능한 기술이다. 신호등을 사람이 저걸 인식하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이지만 컴퓨터가 저걸 어떻게 인식하냐.
그렇죠.
컴퓨터가 자동으로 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그거를 어느 순간부터 이제 딥러닝을 통해서 하게 되니까 이제는 신호도 인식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차가 가다서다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되게 된 거죠.
음. 아.
그러니까 테슬라가 기존의 다른 자동차 회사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테슬라는 컴퓨터가 충분히 발전하면 사람보다 뛰어나다는 걸 믿는 거예요.
음.
음.
다른 자동차 회사는 아무리 해도 컴퓨터는 컴퓨터지
음.
음.
사람보다 뛰어날 순 없지 라는 전제하에서 차를 만들어 왔던 거고, 테슬라는 사람보다 무조건 뛰어나다, 이 전제하에서 차를 만들어서 거기서 격차가 벌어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큰, 큰 차이네요. 그 생각의 차이가.
아,
어, 제가 가고 자기가 출발했어요. 전, 전 핸들만 돌려주면 된다는 거죠?
출발했어요? 네네. 보통 자동 주차 기능이 모든 메이커들이 다 조금씩 있어요. 근데 그거하고 테슬라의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른 메이커들은 자동 주차를 할 때 미리 나 지금 자동 주차를 시작할 거야 라고 하고 그때부터 주차 공간을 서칭해요.
예.
그럼 여기다가 할게 라고 했을 때 주차를 하는 건데, 테슬라는 그게 아니라 내가 주차를 하려고 할 때 갑자기 팝업으로 딱 떠올라서 내가 대신 주차할까? 이렇게 물어봐요.
아, 혹시 자리도 골라주나요?
아.
아까 저기 빈자리 있었어. 뭐 그런 거. <laughs>
아, 일론 머스크가 이 영상을 봐야 될 텐데. 이제 시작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네.
어, 시작 해봐.
네.
와, 와, 와.
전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네, 와.
어, 틀었어.
아, 아, 잘한다. 잘하네.
그러게.
아, 저희가 운전해서 또 여기까지 왔는데요.
네, 네. 주차도 성공적으로 했습니다.
와, 자동 주차를 딱 하는 게 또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멋있어요. 항상 테슬라라고 딱 주차 공간.
보면 딱 멋지잖아요. 약간 미국적이기도 한 것 같아.
네.
이렇게 테슬라 도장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미국에 이런 공간이 꽤 있거든요.
아,
미국에서도 좋은 건물들, 좋은 호텔 이런 데만 있는 것 같은데 포시즌스 갈 때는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네, 그렇죠. 여기가 이제 포시즌스니까. 근데 편집장님 그 직접 충전하는 거 한번
그러게요.
아, 충전이요?
보여주시면 되게, 네.
테슬라 슈퍼차저는 아니고 Destination Charger라는 건데 뭐 간단해요.
네.
뭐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 버튼이 있잖아요.
네. 네.
버튼 가까이 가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려요.
와, 와.
그러니까 요게 손을 대지 않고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다는 거, 요게 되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아, 이렇게 해서 이거 근처에 대면, 우와. 그 다음에 여기다, 와, 너무 간단하네요.
쑥. 오.
그러면 뭐 페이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끝납니다.
아, 어, 어느 정도, 몇 시간 정도 충전해야 되는 겁니까?
깜빡깜빡거리는.
아, 여기 써 있습니다.
네 시간 십오 분 후면 완충된다는 의미인가요?
네. 어.
그러니까 밖에서 봤을 때 이제 요 정도다라는 걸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예.
디스플레이가 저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밖에서 많은 정보를 볼 수 있죠.
그러게요.
아, 그런,
여기는 급속 충전이 아니고 완속 충전기가 장착돼 있는데, 이 완속 충전기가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급속 충전도 물론 좋지만 이 완속 충전기가 있으면 충전해 놓고 제 볼일을 보고 와도 되니까 보통 두 시간 정도는 세워 놓잖아요.
예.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그런 정도 충분하게 충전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전기차 오너들 입장에서는 급속 충전기가 그렇게까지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완속 충전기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아.
급속 충전하면 또 빨리 와서 뭐 차 또 빼야 되고 뭐 이래야 되니까.
빼줘야 되고. 그러네요.
사십 분 후에 또 빼야 되고 뭐 이러면 아, 너무 불편하고. 아우, 잘하시네요. 야, 세상에.
역시 운전을 해봐야 돼.
운전도 잘.
역시 전문가들이셔서.
저 완전 완전 마음이 바뀌었어요. 테슬라 너무 좋아.
<laughs>
어떻습니까? 아, 저희 지-, 지금까지 모델 Y를 같이 타보고 또 편집장님 말씀도 들어봤습니다.
네.
제가 드린 말씀은 별로 없는 것 같고 많은 좋은 말씀 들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세상에 그런 종목을 그렇게 콕콕 찍어 주실 줄이야.
어, 저는 못 들었는데 혹시 뭐였어요?
<laughs> 아, 이 내용들이 구독하면 나온다고 하던데.
아, 그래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모카의 김한용 편집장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를 한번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희 미래에셋증권 네 시에 만나는 미래가 오늘 특별히 바깥에 나와서요, 모델 Y를 직접 타보고 시승도 해보고 또 말씀도 들었습니다. 투자할 때 여러분 실제로 뭐 책상 아래서 아니면 모니터를 보시면서 정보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이렇게 실제로 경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 보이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오늘 대리 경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조만간 이제 모델 Y가 시중에서 많이 도-, 돌아다닐 텐데요. 그때마다 저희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같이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